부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보면은 아주 작게 큰 골든 스마라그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크지 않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리 잡아서 조금씩 이제 크기 시작을 했고요. 근데 제가 보니까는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있는 제가 골든 스마라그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건 털이묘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처음 털이묘 가지고 왔을 때 심어놨던 것하고 똑같습니다. 크지를 않았어요. 근데 이거 보면은 안 컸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많이 컸죠. 그러니까 상당히 이렇게 보면은 큰 놈도 있고 적은 놈도 있고, 물론 한 뱃속에 나왔는데도 막 큰 놈도 있고 작은 놈도 있듯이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래쪽 부분은 전반적으로 많이 컸고요. 근데 이제 아래쪽 부분이 만약에 이제 잘 큰다고 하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큰 놈도 있고 적은 놈도 있고, 근데 이제 이게 보면 처음에 이렇게 구입을 했을 때 좀 좋았던, 그러니까 터리묘 중에서도 좀 좋았던 것들은 좀 좋고요. 좀 이렇게 작았던 것들은 좀 적고요. 이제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절대 뭐 경사지라서 뭐 더 잘 되고 안 되고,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뭐 한 번도 뭐 이제 뭐 비료를 주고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이제 그런 거 보면은 경사지 뭐 아래쪽은 잘 자라고 위에 쪽은 못 자라고 이런 개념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묘를 처음에 구했을 때, 터리묘를 구매했을 때나 포토묘를 구매했을 때 어떤 상황이냐, 좋냐 안 좋냐, 그 다음에 좀 큰 거냐 작은 거냐, 이런 것 차이에 따라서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골든 스마라그 지금 보면은 잘 큰 것들은 터리묘더라도 잘 컸습니다. 보세요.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터리묘 구입해 가지고 이 정도 키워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자라고 있고요. 이것도 보시면 굉장히 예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골든 스마라그입니다. 하여튼 옥전농부는 이런 것들 키워가면서 행복을 골든 스마라그, 비가 촉촉이 오지만 제가 이렇게 나무를 보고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듯이 정말 행복합니다. 이게 하나씩 하나씩 커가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옥전농부는 성장해 갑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정말 감사드리고, 처음 옥전농부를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